하수영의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는 남편, 아내 할 것 없이 모두에게 큰 사랑을 받았습니다. 시인이었던 작사가 조은파는 종갓집 맏며느리로 시집온 어머니가 힘들게 제사상을 차리고 칠남매를 키우는 틈틈이 남편 일까지 도우면서도 불평 한 번 없었던 모습을 떠올리며 가사를 썼다고 하며, 작곡가 임종수는 구십 세가 넘은 시어머니를 정성으로 모시다 암에 걸려 세상을 뜬 아내를 그리며 이 노래를 만들었습니다. 이 노래는 당시 한국 사회에서 가부장적인 가정에 억압된 여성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노래였습니다. 일설에 의하면 이 노래는 당시 카바레에서 제일 기피하던 금지곡이었다고 합니다. 외간 남자의 품에 안겨 춤을 추던 부녀자들이 이 노래를 듣고 정신이 번쩍 들어 황급히 집으로 돌아가 버렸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하수영은 이 노래로 일약 주부들의 영웅으로 떠올랐습니다. 그때만 해도 가사는 오롯이 주부들의 몫이었습니다. 이 노래를 듣고 남몰래 반성한 남편들도 많았겠고 속으로 눈물 흘린 남편들도 많았습니다. 부드럽고 낮은 목소리로 고맙고 또 미안한 마음을 담아 이 땅의 아내들에게 전하는 한국식 사랑 고백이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입니다. 노래가 발표된 건 천구백칠십육 년이며 이듬해에는 당대의 인기 배우 한진희, 정소녀 주연으로 같은 제목의 영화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가수 하수영은 부인의 젖은 손을 잡아주지 못했습니다. 결혼하지 않은 채 서른네 살 나이에 세상을 등졌기 때문입니다. 이 음반은 부산에서 디제이로 활동했던 백영모가 기획했고 하수영 외에 호화섭, 부부 듀엣, 동그라미, 양재원, 선우혜경, 윤정하가 가수로 참여했습니다. 특히 천구백칠십 년대 중후반부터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인기 가수로 활동한 선우혜경, 윤정하, 듀엣 동그라미의 데뷔 음반이란 점이 특별합니다. 하수영이 작사 작곡뿐 아니라 노래까지 맡은 비면 사 번 트랙 찬비는 천구백칠십팔 년 서라벌레코드에서 발매한 윤정하 일 집에도 실렸는데 찬비는 윤정하의 대표곡으로 알려졌지만 실은 원작자 하수영이 윤정하보다 이 년 먼저 찬비를 부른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의 원곡은 천구백칠십삼 년 인기 가수 이연이 발표한 이대로 영원히입니다. 이 곡을 하수영이 리메이크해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전창규도 같은 제목으로 다시 불렀는데 처음 발표 당시엔 작사가를 임종수로 표기했지만 이 앨범에서는 시인 조은파로 작사자의 이름이 수정되었습니다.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의 큰 인기는 우성사에서 영화화를 결정했고 영화 제작으로 이어졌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최인현이 연출하고 한진희, 정소녀가 남녀 주인공으로 등장한 이 영화는 노래와 같은 제목으로 개봉되었습니다. 당시에도 영화의 주제가나 삽입곡이 히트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노래가 히트하면 영화로 만들어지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한국 영화의 황금기를 이끌었던 최인현 감독이 연출을 맡으면서 구중모에게 촬영을 맡겼고 정소녀와 한진희가 주연을 맡았습니다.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가는 부부의 이야기를 그린 영화에서 이 노래는 배경음악으로 쓰였습니다. 이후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는 나훈아, 홍민 등이 다시 불렀습니다. 신해철은 이천칠 년 아내를 위해 만든 오집 앨범 The Song for the One에서 재즈 빅밴드의 반주와 애틋한 저음으로 이 노래를 리메이크했습니다. 선희 역의 정소녀와 준호 역의 한진희는 사랑하는 사이로 결혼을 약속했지만 시부모의 반대로 인해 부모가 참석하지 않는 결혼식을 올립니다. 두 사람은 가난하게 신혼생활을 시작하지만 서로에 대한 사랑으로 인해 마냥 행복하기만 하죠. 그러나 시아버지가 사고를 당하자 선희는 시집으로 들어가게 되고 독한 시어머니 역의 도금봉에게 엄청난 구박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끝까지 아내와 며느리로서의 본분을 다합니다. 그러나 남편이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또 시집에서도 인정을 받을 즈음에 선희는 뇌종양으로 시한부 인생을 선고받게 되는데 영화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의 후반부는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그야말로 신파 영화의 결정판이라 할 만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나 만들어질 법한 이런 유치한 신파물이 천구백칠십 년대에도 만들어졌다는 것이 참 신기한데 가만히 생각해보니 이런 장르의 영화는 수요층이 있었는지 천구백팔십 년대까지 이어졌습니다. 하수영의 명곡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로 아무리 고급스럽게 포장을 해도 이미 영자의 전성시대나 바보들의 행진 등의 수준 높은 뉴 시네마를 접했던 젊은 관객들은 이 영화를 외면했고 그 결과 서울과 부산 등 대도시에서 흥행에 처철하게 참패하게 됩니다. 가수 하수영은 칠십 년대 초중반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와 찬비 등 몇 곡의 히트곡을 남기고 서른네 세라는 젊은 나이로 요절한 총각 가수입니다.
그는 천구백사십팔 년 부산에서 태어났으며 경남중학교와 경남상고 일 년을 다니다 부산공고로 전학하여 졸업하였습니다. 고교 시절에는 교회와 청소년 적십자단에서 성악곡을 부르며 가수의 꿈을 키웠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상경하여 갖은 고생 끝에 천구백육십구 년 길옥윤의 곡 사랑은 홍역을 발표했으나 큰 반향은 없었고 오랜 시절 무명 가수 생활을 하다가 작사와 작곡이 가능했던 하수영은 천구백칠십사 년 찬비라는 자작곡을 부르면서 조금씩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했으나 히트를 하진 못했습니다. 그래서 찬비는 본인이 아닌 가수 윤정하가 천구백칠십팔 년 다시 불러 크게 히트하게 됩니다. 무명 가수 생활 칠 년여의 세월이 흐른 천구백칠십육 년에서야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로 단숨에 스타덤에 오르게 됩니다. 이 노래는 영화로 제작될 만큼 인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창 인기 절정이던 천구백칠십칠 년 교통사고를 당해 오랫동안 병상에 있다가 돌아온 후 이렇다 할 히트곡을 내놓지 못했고 그 후 밤무대를 전전했던 그는 천구백팔십일 년 겨울 자신이 운영하던 부산시 중구중앙동 예림 이 조 가구점에서 갑작스러운 뇌출혈로 쓰러져 결국 천구백팔십이 년 일월 일일 열 시 사십 분쯤 서른네 세라는 젊은 나이로 요절하기에 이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숱한 여인들의 심금을 울린 이 곡의 노랫말은 가요계를 강타했던 대마초 파동으로 불황에 빠져있던 음반 시장에서 이 노래의 빅히트는 막힌 혈관을 뻥 뚫는 듯한 응급처방이었습니다. 당시 신문 기사들은 음반시장 관계자들의 말을 빌어 그나마 음반시장을 돌아가게 하는 노래는 조용필의 돌아와요 부산항에와 최헌의 오동이기 그리고 하수영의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 정도라고 분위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십이월 이십이일 조선일보가 그해 가요계를 진단하는 기사에서도 젊고 재능 있는 미남 가수의 등장에 대한 기대감을 확인할 수 있다. 대마초 열파로 남자 가수 빈곤의 칠십육 년도 가요계에서 가장 두각을 나타낸 신인이 하수영 군이다. 금년 오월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발표, 방송가의 스타덤에 오르면서 디스크 판매 일만 장을 돌파하는 기록도 세운 행운아. 질감 있고 폭넓은 저음으로 발라드풍의 노래를 불러온 하 군은 청소년들이 부를 만한 마땅한 노래가 없다면서 앞으로는 젊은이들이 호응하는 의미 있는 노래를 부르겠다고 밝혔다. 고교 때 성악 공부를 한 외에도 작사, 작곡, 편곡도 직접 해내는 탤런트로서 자작곡만도 백 곡이 넘는다고 연말연시 특집 프로그램 출연해 눈코 뜰 새 없이 바쁘다는 하군은 새 노래를 수록한 음반을 일월 초에 선보인다. 취미는 바둑 삼 급, 유도 삼 단에 수려한 용모로 칠십칠 년의 활약이 기대되는 가수다. 대마초 파동 이후 스타 공백기에 혜성처럼 등장한 미남 가수 하수영. 연예 매체들에겐 인기상종가로 떠오른 신인 가수 하수영의 전속계약 소식도 초미의 관심사였습니다. 당시 가수들은 일정 기간 한 제작사에서 활동하다 계약 기간이 끝날 시점에 유리한 조건을 따져 소속사를 옮기거나 재계약을 맺는 게 관례였습니다. 그 조건이란 대개 전속금이 좌우했는데 A급의 경우 백만에서 백오십만 원 선, 기대치가 있는 신인의 경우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였습니다. 계약 기간은 보통 일 년 육 개월 정도였습니다. 당시 한 일간지에 실린 기사를 통해 심상찮았던 그의 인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불러 갑자기 주가가 오른 하수영이 서라벌레코드사와 전속계약을 맺었다. 그동안 계약 조건 없이 하군에게 취입을 시켜왔던 서라벌레코드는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가 히트하자 여기저기서 유혹의 손길을 뻗쳐와 전속금 일백만 원을 지불하고 전격적으로 계약을 맺은 것. 칠십육 년에 국내 가요계는 대마초 쇼크와 각종 스캔들로 유례없는 혼란과 변화 속에 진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연예계는 구속, 불구속되는 연예인들이 줄을 이었습니다. 이들 대부분에게 방송 출연 및 공연활동 정지 처분이 내려지면서 티비, 라디오, 밤무대, 공연계 할 것 없는 불황이 찾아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타격이 심한 곳이 가요계였습니다. 가수, 작곡가, 악사에 이르기까지 대마초 연예인의 대부분이 가요계 종사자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스타 부재의 진공 상태를 메울 수 있는 길은 새로운 신인을 발굴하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인지 이해는 신인 홍수의 해라 할 만큼 새로운 얼굴들이 대거 선을 보였습니다. 당시 기록에 의하면 그해 가수협회에 새로 가입한 신인들은 모두 백사십여 명에 이르렀는데 한일간지는 급부상한 신인들의 활약을 이렇게 정리했습니다. 기성 가수의 공백을 메우고 새롭게 인기가 오른 가수는 김인순, 정종숙, 이은하, 채은옥, 선우혜경, 백남숙, 혜은이 등 이상 여자 가수, 이수만, 하수영 정도가 남자 가수. 이들의 노래가 기성 가수인 송대관, 금과은, 이미자, 조미미, 김세레나, 김상희 등과 함께 방송과 레코드 업계를 누비게 됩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오월 삼십일 문화방송과 경향신문 공동주최로 열린 제일 회 서울가요제의 심사 결과에 세간의 관심이 모아졌습니다. 신인 기성을 망라한 국내 최초의 창작곡 경연대회로 관심을 모은 이 대회에는 응모작이 백칠십팔 곡이나 돼 결국 두 차례의 예선을 치러 총 아홉 개 부문의 수상자를 가려냈는데 가요평론가들이 우리나라 가요의 수준을 이끌어 올릴 만한 우수한 곡이 많았다고 입을 모을 만큼 각축이 치열했습니다. 그런데 이 대회 수상자 중에 생각지도 않은 이름 하나가 눈길을 끌었습니다. 최우수 작사상 수상자로 당시 삼십 세인 가수 하수영의 이름이 올라 있는 것이었습니다. 작곡가 계수남이 운영하던 신당동 계수나무 음악학원 출신의 하수영은 노래 이전의 작사, 작곡에도 뛰어난 재능을 가진 싱어송라이터였습니다. 당일자 경향신문은 하수영의 수상 소식과 프로필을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부산공고 전기과를 졸업한 뒤 천구백육십칠 년 공보부 주최의 신인 예술상 연예부 가창 부문에 수석 입상했다. 육십팔 년부터 살롱가에서 활동하다가 칠십사 년 찬비로 가요계에 데뷔했다. 금년 들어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불러 스타덤에 올랐다. 노래 못지않게 작곡에도 힘을 기울여 이번 서울가요제에서도 자신이 작사 작곡한 나의 꿈을 불렀다. 이 기사에서 또 하나 눈에 띄는 대목이 이듬해 여대생 가수 윤정하가 불러 크게 히트하게 되는 찬비의 원곡 가수가 하수영이라는 언급입니다. 그가 작사 작곡한 찬비는 천구백칠십사 년 직접 음반 취입을 했다가 대중의 관심을 받지 못해 잊혀가던 곡이었습니다. 비록 다른 가수 덕분에 빛을 보았지만 이는 가수 하수영의 음악적 재능이 가창에만 국한되지 않았음을 보여주는 사례라 할 수 있습니다. 특유의 선 굵은 저음으로 부른 하수영 버전은 지금도 찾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노래의 빅히트에 힘입어 공연과 방송 출연으로 바쁜 일정을 보내던 하수영의 전성기는 생각만큼 길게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유월 이십이일 전주문화방송 개국기념 공연을 위해 고속도로를 운전하고 가다 운전 부주의로 앞서가던 트럭과 충돌, 오른쪽 발목과 늑골이 부러지는 중상을 입고 말았던 것이었습니다. 함께 탔던 운전사가 전치 오 개월의 중상을 입었을 만큼 큰 사고였습니다.
전속회사인 서라벌레코드에서 입원 치료비 오백만 원을 전액 부담하며 재기를 도왔지만 퇴원 후 그를 기다린 건 공무집행방해 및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에 의한 구속수사였습니다. 그해 시월 이십구일 하수영은 엠비씨 십 대 가수 가요제 무대에 올라 노래를 불렀습니다. 며칠 후 신문은 그의 복귀 소식을 다음과 같이 전하고 있었습니다. 이날 공연에는 지난 유월 교통사고로 중상을 입었던 하수영 군이 건강한 몸으로 처음 무대에 출연, 그의 히트곡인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를 불러 관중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습니다. 십 대 가수 선정위원회는 규정에는 없었지만 격려상을 신설, 올해 가요계에 큰 공헌을 했으나 불의의 교통사고로 부상을 당한 하수영 군에게 줬습니다. 교통사고 후유증으로 제동이 걸렸던 하수영은 이듬해인 천구백칠십팔 년 일 년 육 개월 만에 새로운 독집 음반을 발매하며 활동을 재개합니다. 수록곡 중 여심이 나름 괜찮은 반응을 얻은 덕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의 영광이 너무 짙었던 걸까? 그만큼의 빅히트곡은 다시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수영은 조금씩 스포트라이트의 전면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돌아보면 모두가 애처롭던 시절이었습니다. 거울처럼 마주보며 살아온 꿈같은 세월을 뒤로하고 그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는 약속만을 남긴 채 너무도 일찍 우리 곁을 떠나갔습니다. 천구백육십삼 년에 동대문구 창신동에 계수남 음악학원이 개원했는데 이 학원을 통해서 가수 김도향, 하수영, 작곡가 임종수 등의 걸출한 스타들을 배출되었습니다. 그중 김도향은 천구백칠십 년 손장철과 더불어 포크 듀오 투코리언스로 데뷔, 민요와 팝이 어울린 벽우동으로 스타덤에 올랐고 그 후 솔로로 전향해 난 참 바보처럼 살았군요를 리메이크했습니다. 원곡 발표자인 이종용보다 더 많은 인기를 누렸습니다. 또한 스크류바, 월드콘, 카스타드 등 삼천 곡 이상을 만든 국내 씨엠송의 대부로 더욱 큰 명성을 누렸습니다. 임종수는 계수남의 음악학원에서 수학한 후 작곡가 나화랑으로부터 호반의 등불을 받아 취입하지만 실패한 후 작곡가로 전향해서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천구백칠십 년 오아시스 레코드사에 전속돼 있던 당대의 인기가수 나훈아를 찾아가 자작곡 차창의 어린 모습을 취입시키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가사에 무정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다는 이유로 방송 불가 판정을 받습니다. 이 년 후 나훈아의 제의로 가사를 바꾸고 곡을 당시 유행하던 고급풍으로 편곡한 고향역으로 스타 작곡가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하수영의 자작곡으로 발표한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도 사실은 임종수의 곡입니다. 임종수는 천구백팔십 년대에 케이비에스 티비 장수 프로그램인 가요무대에서 오랫동안 심사위원장으로 활약했고 대학에서 후진을 양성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펼쳤습니다. 계수남은 자신의 합창단을 조직해서 운영하는 한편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 이십오일 지구레코드에서 계수남 가요 앨범 일 집을 출시합니다. 여기에는 다른 가수들의 노래를 리메이크한 열두 곡이 수록되었는데 온갖 세월의 풍상을 온몸으로 겪어낸 노 가수의 관조적인 창법으로 재해석되어 관심을 모았습니다. 특히 세월이 가면은 계수남 특유의 명쾌한 발성과 원숙한 음악성으로 원래 계수남 자신의 노래인 것처럼 부른 수작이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한국 가요 백년사에서 부부에 관한 히트곡 가운데 최고를 골라야 한다면 하수영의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라고 봅니다. 이 곡은 부부가족에 관한 창작자의 다양한 이야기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수영은 계수남 음악학원장 계수남의 문하생이고 길옥윤 작곡가의 문하생 출신으로 천구백칠십육 년 이 곡을 받아 비로소 주류 가요계의 얼굴을 알렸습니다. 그가 젖은 손이 애처로워 살며시 잡아본 순간 거칠어진 손마디가 너무나도 안타까웠소로 노래를 시작할 때면 한국전쟁을 거쳐 천구백칠십 년대를 고생스럽고 억척같이 살아온 많은 부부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매년 이날이 되면 들려오는 노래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는 매우 유명한 곡입니다. 이 곡은 남편들에겐 애창곡으로 부인들에겐 애청곡으로 큰 인기를 얻어 무명이었던 가수 하수영이 이 음반 발표로 단박에 천구백칠십칠 년도 엠비씨 십 대 가수 반열에 오르게 됩니다. 거기에 늘씬한 체격의 얼굴도 준수하고 잘생긴 미남 가수 하수영은 부드러운 목소리로 당시 여학생은 물론 전 국민들에게 인기가 꽤나 높았습니다. 부드러운 저음의 매혹적인 목소리의 소유자, 점잖고 온화한 무대 매너와 잘생긴 얼굴의 가수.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의 주인공 하수영은 안타깝게 우리 곁을 떠났지만 사후에도 아내에게 바치는 노래는 가족을 위해 고생하는 아내를 향한 남편의 마음을 대변하는 명곡으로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중국 명리 고전 적천수에는 부부인 연숙세례란 구절이 있습니다. 부부 인연은 전생에서부터 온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그 인연은 쉽게 볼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흥미롭게도 하수영은 미혼이었습니다. 총각이 부른 노래가 대한민국 부부의 심금을 울린 것은 놀라운 아이러니입니다. 그런 그가 노래 말미에 나는 다시 태어나도 당신만을 사랑하리라라고 외친 것을 보면 전생에 누군가와 인연을 맺은 것은 아닌지 궁금합니다. 그가 이승에서 결혼하지 못했으니 다음 생에서나마 사랑하는 사람과 혼인해 부부의 사랑을 느껴보기를 희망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연예정보 이십사 시 에이나였습니다.